나이 드는 것도 괜찮아라고 말할 수 있는 삶을 살아야겠다고 하면서 과연 그렇게 사는 사람들은 얼마나 많을까요? 사람은 누구나 인생이 생각대로 흘러가길 바라지만 현실은 괴로움과 고통의 연속입니다. 행복은 찰나의 순간일 뿐 대부분은 걱정과 불안, 괴로움이 끊이질 않습니다. 내 마음 같지 않은 힘든 세상사. 오늘부터는 더 이상 괴로워하며 마음 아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인생에서 일어나는 모든 괴로움의 원인 세 가지와 인생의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한 가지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이 드는 것과 죽음에 관한 이야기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길거리에서 두더지를 뿅망치로 때리는 게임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이걸 때리면 저게 나오고 저걸 때리면 이게 나오고 다시 이걸 때리면 저게 나오지요. 인생사도 그와 같습니다. 자식 문제를 해결하면 남편 문제가 터지고 남편 문제를 해결하면 시어머니 문제가 터지고 시어머니 문제를 해결하면 건강 문제가 터집니다. 이걸 때리면 저게 나오고 저걸 때리면 이게 나오고 빨리 때리면 빨리 나오고 천천히 때리면 천천히 나옵니다. 저는 이것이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문제만 해결하면 더 이상 문제가 없을 것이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며 열심히 살아갑니다. 마음 편할 날이 오겠지 하며 기다리고 또 기다렸는데 무심하게도 세월은 흐르고 흘러 지금껏 내가 무엇을 기다리며 살았나 합니다. 마냥 기쁘지만도 마냥 행복하지만도 않은 것이 인생인 것 같습니다. 내가 기대했던 결과와 달리 우리는 이거 해결하고 나서 다시 저거 해결하느라 바쁩니다. 그럴 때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음을 다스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게임 기계의 전원을 확 빼버리는 것입니다. 전원을 빼버리면 두더지가 더 이상 안 올라오겠지요. 저는 그것이 깨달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막막한 노후와 죽음에 대한 두려움에 걱정을 안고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노화와 죽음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죽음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고 어떤 관점으로 죽음을 맞이해야 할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사람마다 죽음을 바라보는 관점은 다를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삶과 죽음을 같은 것으로 봅니다. 죽음을 어떤 특별한 것으로 보지 않습니다. 삶도 죽음도 특별한 것이 아니듯 전원을 확 빼버리면 죽음이라는 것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죽음이 문제가 아닙니다.
진실을 들여다보면 사실은 죽음이 문제가 아니라 안 죽고 싶은 마음이 문제입니다. 죽음 때문에 괴로운 것이 아닙니다. 마치 어떤 사람이 자기 남편이 문제라고 하는데 사실은 남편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된다는 것이 문제인 것과 같습니다. 남편이 술을 마셔서 괴로운 것이 아닙니다. 남편에게 술을 마시지 말라고 했는데 남편이 계속 마시니까 괴로운 것입니다. 남편이 술을 마셔도 좋다고 마음을 내면 남편이 술을 마셔도 하나도 괴롭지 않습니다. 이처럼 안 죽고 싶다 이렇게 집착하고 있는데 죽어야 하니까 괴로운 것이지 죽음을 하나의 현상으로 받아들이면 죽음이 괴로울 이유가 없습니다. 죽음이 두려운 것은 결국 안 죽고 싶기 때문입니다. 삶과 죽음은 신진대사가 작동하느냐 작동하지 않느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음을 그냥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모든 사람들이 죽지 않고 천년을 산다면 지구가 제대로 유지되지 않을 것입니다. 멀쩡한 사람이 죽겠다고 하는 것도 생명의 원리에 어긋나지만 죽을 때가 됐는데도 산소 호흡기를 끼워 놓고 안 죽으려고 발버둥 치는 것도 생명의 원리에 어긋납니다. 육체가 건강한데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은 하면 안 됩니다. 신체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정신작용에 장애가 생겼을 때 죽고 싶은 충동이 일어나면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일부러 죽을 필요도 없고 죽을 때가 됐는데 안 죽겠다고 발버둥 칠 필요도 없습니다. 삶과 죽음을 같이 봐야 합니다. 최근에는 의료기술이 발달하면서 기계를 이용해 수명을 연장하는 연명치료가 하나의 큰 사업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나온 통계 자료를 보면 평생 동안 낸 총 의료비와 죽기 전에 일 년 동안 낸 연명치료 비용이 같다고 합니다. 연명치료는 그만큼 비용이 많이 든다는 것입니다. 연명치료 과정에서 환자와 보호자가 겪는 고통은 헤아릴 수 없는 아픔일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 미국에서는 아름답게 죽음을 맞이하자는 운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요즘 연명치료를 거부하고 존엄하게 죽자고 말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고 안락사에 대한 문제도 적극적인 논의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일부러 생명을 죽이는 선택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죽음이 다가온다면 그 죽음을 조용하고 기쁘게 받아들이자는 겁니다. 연명치료를 거부한다고 해서 생명 존중을 위배하는 일이 아닙니다. 자연의 섭리대로 가는 것일 뿐입니다. 인위적인 것을 가해 억지로 생명을 연장하는 것은 그 또한 개인의 선택이지만 자연스러운 일은 아닙니다. 육신은 내가 잠시 걸친 옷일 뿐인걸요. 말씀하시며 웃으시던 법정 스님을 그리워하고 떠올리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최인호 작가님과 법정 스님의 대화를 듣겠습니다.
법정 스님, 스님께선 어느 책에서나 죽음이 무섭지 않다고 하셨는데 정말 무섭지 않습니까? 그러자 법정 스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실제로 죽음이 닥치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지금 생각으로는 그렇습니다. 우주의 질서처럼 늙거나 죽는다는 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일이지요. 죽음은 나무가 자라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일이거늘 육신을 자신의 소유물로 여겨 소유물이 소멸된다는 생각 때문에 편안히 눈을 못 감는 것이지요. 죽음을 삶의 끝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새로운 삶의 시작으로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생각들이 확고해지면 모든 걸 받아들일 수 있어요. 거부하려 들면 갈등이 생기고 불편이 생기고 다툼이 생기는데 겸허하게 받아들이면 편안해집니다. 죽음을 받아들이면 사람의 기량과 폭이 훨씬 커집니다. 사물을 보는 눈도 훨씬 깊어집니다. 표면을 통해서 심층까지 들여다볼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람도 살 만큼 살았으면 그만 물러나야지요. 죽음 앞에서 두려워한다면 지금까지의 삶에 소홀했던 것입니다. 죽음은 누구나 겸허히 받아들여야 할 자연스러운 생명 현상입니다. 죽음에 대해 깊이 생각하면 할수록 우리의 인생은 깊어진다고 봅니다. 현대인들은 죽음을 불길한 것으로 여기면서 즉흥적이고 찰나적이며 현실적인 것에만 가치를 두고 있지요. 죽음을 잠시 저쪽에다 방치해놓고 마치 없는 것처럼 생각을 안 하고 있으니까 어느 날 갑자기 죽음의 문제가 내 앞에 닥쳐왔을 때 당황하고 마치 피살당하는 것처럼 죽게 되지요. 물론 죽음이 자신의 문제로 다가올 때는 두렵고 고통스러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음이 나에게 왔을 때 통곡하고 분노할 것인가? 아니면 두려움에 떨 것인가? 그것이 정말 최선인가? 우리는 죽음에 대해 좀 더 자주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살아생전 법정 스님께서 말씀하셨던 깨달음과 지혜를 찾으셨나요? 무소유란 아무것도 갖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것을 갖지 않는다는 뜻이다. 우리가 선택한 맑은 가난은 부보다 훨씬 값지고 고귀한 것이다. 저는 법정 스님이 말씀하신 이 문장을 참 좋아합니다. 무소유라고 하는 그분의 인생 철학과 그러한 자신의 믿음에 따라 그렇게 살아왔던 발자취, 특히 마지막 죽음의 순간까지 눈물겹게 아름다웠던 모습을 기억하며 우리는 또 하나의 깨우침을 얻습니다. 호주에서는 데이비드 구달이라는 백사 세 과학자가 더 이상 억지로 삶을 이어가는 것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서 스위스에 가서 스스로 생명을 끊는 죽음을 선택했습니다. 의사는 링거와 주사만 꽂아주고 본인이 버튼을 눌렀습니다.
혼미 상태에서 죽음을 맞이한 것이 아니라 죽기 전에 인터뷰도 다 하고 정신이 맑은 상태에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반면에 어떤 사람은 지금 이 순간에도 의식 없이 혼미 상태로 아주 오랜 시간 누워있기도 합니다. 이 연명의 시간이 언제 끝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극명하게 갈리는 이 두 가지의 죽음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달 박사처럼 무조건 그렇게 죽어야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지만 억지로 고통 속에 생명을 연장할 필요가 있겠느냐 하는 것은 분명히 생각해 봐야 할 문제입니다. 두려움은 왜 생길까요? 무지, 즉 알지 못함으로 인해 생깁니다. 우리는 밝을 때보다 어두울 때 두려워합니다. 왜 그럴까요? 똑같은 공간에 있는데도 어두우면 두렵습니다. 그 이유는 모르기 때문입니다. 낯선 사람을 만날 때 두려울까요? 아는 사람을 만날 때 두려울까요? 낯선 곳에 갈 때 두려울까요? 아는 곳에 갈 때 두려울까요? 낯선 사람을 만나고 낯선 곳에 갈 때 우리는 두렵습니다. 두려움은 모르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모르거나 앞이 안 보이거나 계산이 안 되거나 이럴 때 두려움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르는 것 중에서도 제일 모르는 것이 죽은 뒤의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음이 인간에게는 제일 큰 두려움이 되는 것입니다. 이 두려움을 없애려고 나온 많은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첫째, 죽으면 더 좋은 곳에 갈 수 있다는 아이디어입니다. 즉, 천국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둘째, 죽으면 다시 태어난다는 아이디어입니다. 헌 옷을 버리고 새 옷을 입듯이 다시 태어난다는 것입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이치를 깨달아 마음을 정진하는 사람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죽는 순간에도 호흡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가고를 일상적으로 지켜보듯이 죽는 순간에도 숨이 끊어질 때까지 가만히 들숨과 날숨을 알아차리기 때문에 두렵지 않습니다. 죽음이 두렵지 않기에 죽어서 어떻게 될지, 죽으면 어디로 가는지에 대해 걱정하지 않습니다. 자연을 보세요. 나뭇잎이 떨어질 때 떨어지면 어떻게 되지? 어디로 가지? 이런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것이 바로 해탈입니다. 일부러 죽을 필요는 없지만 죽음이 온다 해도 두렵지 않은 것이 해탈인 것입니다. 죽음도 두렵지 않은 사람이 회사의 부도가 났다고 두려울까요? 몸이 아프다고 해서 두려울까요? 아프면 불편할 뿐이지 두렵지는 않습니다. 그것이 마음을 다스리는 법입니다. 죽음도 두렵지 않은 사람이 되는 것이 목표인데 누군가가 뺨따귀 한 대 때렸다고 두려울 게 뭐가 있고 누군가 고함을 지른다고 두려울 게 뭐가 있을까요? 아, 저 사람이 화가 났구나.
이렇게 그 사람을 이해하면 나는 더 이상 괴롭지 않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괴로움이 없는 상태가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인생의 모든 괴로움은 세 가지로 분류됩니다. 첫째는 망상입니다. 망상은 뭔가를 떠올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망상은 인간을 고뇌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만드는 최대 원인입니다. 망상을 씻어낸다면 괴로움의 구십구 퍼센트는 해결됐다고 말해도 무방할 만큼 망상은 우리 마음속에 깊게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망상은 무의미한 것과 유의미한 것 두 가지로 나뉩니다. 유의미한 것은 올바른 사고, 즉 목적에 맞게 생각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무의미한 망상은 우리가 떨쳐버려야 할 것으로 목적으로 이어지지 않는 무의미한 생각입니다. 불쾌한 느낌을 주는 기억을 떠올린다. 앞날을 비관적으로 상상해 두려워하고 불안해한다. 잡념이 머릿속에 떠돌아 집중하지 못한다. 자신을 미움받는 사람, 가치 없는 사람이라고 판단한다. 이 중에서 해당되는 항목이 있으신가요? 우리가 이런 무의미한 망상을 멈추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쉽기 때문입니다. 망상을 하는 데는 에너지가 거의 들지 않고 제한적이지도 않습니다. 혼자 있든 누구와 있든 밖이든 집이든 심지어 수면 중에서도 망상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망상은 마음을 괴롭힙니다. 티끌 같은 망상도 한없이 쌓이다 보면 태산이 됩니다. 이렇게 망상이 마음을 점령하게 되면 다른 생각을 할 수 없게 되고 부정적인 감정의 변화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인생의 괴로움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망상에서 빠져나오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둘째는 탐욕입니다. 탐욕은 지나친 욕구에 사로잡힌 마음 상태입니다. 더 많이, 더 빨리 이것도 갖고 싶고 저것도 갖고 싶고 무엇을 더 원하는 욕구에 빠지게 되면 불만을 느끼거나 초조한 상태를 일으키게 됩니다. 뭔가에 불만을 느낀다는 것은 바로 탐욕입니다. 정말 흥미로운 점은 탐욕이 망상에 의해 만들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면 부모에게 애정을 받지 못했던 과거가 있는 사람은 그 기억이 망상에 남아서 남들에게 애정을 더욱 갈구하게 됩니다. 이러한 사람은 자신도 자각하고 있지 못한 기억에 기반한 탐욕에 이러한 행동을 하게 됩니다. 욕망과 물건, 지위나 과잉이익 등 원래 없어도 되는 것을 바라는 망상인 탐욕의 대표적인 것은 물욕입니다. 편리하고 더 좋다는 새로운 상품이나 서비스를 보게 되면 끊임없이 갖고 싶어하고 불안과 결핍을 느끼는 것. 하지만 실제 가지고 나면 꼭 필요한 것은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갖고 싶은 것은 만들어진 망상이 욕구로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탐욕은 마음의 병이 든 것과 같습니다. 없어도 되는 것을 바람으로써 줄곧 불만 속에 쌓여있게 됩니다. 이러한 탐욕은 자기 자신도 채울 수 없고 타인에게도 민폐입니다. 그러니 굳이 없어도 되는 것을 바라는 탐욕 상태를 깨닫고 마음을 다시 잡아보세요. 탐욕보다는 더욱 가치 있는 삶을 바라자고 스스로 다짐해보세요. 어렵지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새로운 인생으로 나아갈 수 있는 터닝포인트입니다. 셋째는 분노입니다. 분노는 불쾌감을 느끼는 마음 상태입니다. 업무나 생활에 쫓겨 초조할 때, 상대방과 말이 통하지 않아 화가 나거나 부조리한 처사에 납득이 가지 않을 때, 불운에 휘말리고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을 때 우리는 분노를 느낍니다. 분노가 나쁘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분노는 생각이 아닌 감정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먼저 오게 됩니다. 생각으로는 화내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순식간에 감정에 요동쳐 화가 솟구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분노를 다스리기 위해서는 마음을 근본적으로 사용하는 법을 익힐 필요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분노는 불합리하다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화를 내면 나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고 가치가 없다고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분노에 사로잡히면 내가 정말 해야 할 일에 집중할 수 없습니다. 이것만 봐도 분노가 얼마나 독이 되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분노는 결코 차분한 마음을 이길 수 없습니다. 또한 분노로 뭔가를 부정하면 우리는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 분노는 이유가 있고 정의로움의 발현이라는 생각들 말입니다. 이렇게 인정욕구가 작동하면 자신이 인정받은 듯한 기분이 들고 그로 인해 기분이 좋아지니 결과적으로 내가 옳다라는 생각이 굳어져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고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고 타인의 생각과 감정을 존중하지 못하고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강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자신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자존심이 강한 건 좋은 현상이라 착각할 수도 있지만 그저 나는 옳고 뛰어나다라고 생각하는 망상에 불과할 수도 있습니다. 인생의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딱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현재 느끼고 있는 괴로움에 이름을 붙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느끼는 괴로움에 이름을 붙여보세요. 이렇게 이름을 붙이는 것만으로도 괴로움은 에너지를 잃고 서서히 사라집니다. 마음에 떠오르는 생각들을 반응의 종류로 분류하면 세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앞서 말했던 망상과 탐욕과 분노입니다. 복잡하고 다양해 보이는 감정과 고민도 사실은 세 가지의 반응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 세 가지를 알아차리고 하나씩 지워가다 보면 지금 떠안고 있는 고뇌는 줄어들고 괴로움이 점차 해소될 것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세 가지 반응을 그 자체로 인식하는 것입니다. 내가 스트레스를 받는 이유는 화가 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분노라는 이름을 붙인 후에는 그 이상의 반응을 하거나 마음대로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사실 자체를 인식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으로는 괴로움을 떠안게 된다면 너무 깊게 생각하지도 맞서지도 말고 먼저 세 가지 반응을 알아차리고 줄여보자라고 생각해보세요. 자신의 마음을 객관적으로 들여다볼 수 있다면 자연스럽게 마음의 자유를 얻게 될 것입니다. 마음 수행은 행복한 노년을 위한 여정입니다. 노년기는 마음 수행이 가장 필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늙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죽음은 천 개의 얼굴을 지니고 있으며 그곳에 이르는 만 개의 길이 있다는 말이 있듯이 노년기에 접어들어 죽음에 이르기까지의 삶은 사람마다 천차만별로 펼쳐지게 됩니다. 먼저 나이 들어간 인생 선배들의 경험담과 조언이 무수하게 많지만 우리는 누구나 자신이 처한 상황에서 처음 가보는 노년기 인생의 먼 길을 가야 합니다. 달도 차면 기울고 산길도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습니다. 노년의 삶은 인생의 내리막길을 가는 여정입니다. 정상에 오르려 애쓰던 치열한 삶을 뒤로하고 자신의 본래 자리로 돌아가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늙어가는 과정에서는 젊은 시절에 소중하게 여겼던 삶의 가치들과도 이별하게 되지요. 우리는 육체적 노화가 진행되면서 점점 더 젊고 건강한 육체와 이별하게 될 것입니다. 물건을 잘 떨어뜨리고 넘어질 뿐만 아니라 기억력 같은 심리적 기능도 서서히 감퇴하게 됩니다. 자녀가 성장에 독립하면서 부모의 역할과도 이별하게 됩니다. 은퇴라는 중요한 사건을 겪으면서 오랜 세월 일해온 직장과 이별해야 할 뿐만 아니라 동료들과도 이별해야 합니다. 그리고 부모의 죽음을 맞게 되면서 부모와의 영원한 이별도 감당해야 합니다. 그렇게 친밀하게 지냈던 사람들이 하나 둘 이 세상에서 사라져갑니다. 이처럼 늙는다는 것은 소중한 것들과 이별하는 상실 과정입니다. 이러한 이별과 상실에 어떻게 대처하느냐도 노년기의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몸은 늙어도 마음은 쉽게 늙지 않는다고 합니다. 늙는 것이 두려운 이유는 마음이 노화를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노화 불안을 경험합니다. 노화 불안은 노인에 대한 부정적 인식과 더불어 자신의 외모가 늙어가는 것, 노년기에 불행해지는 것, 삶의 중요한 가치들을 상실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의미합니다. 노화 불안의 기저에는 죽음 불안이 존재합니다. 늙는 것이 두려운 이유는 몸과 마음이 시들어갈 뿐만 아니라 죽음이 다가옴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노화 불안과 죽음 불안에 대처하는 방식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건강과 장수를 위해 운동과 건강식품에 과도하게 집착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자녀와 심리적으로 유착하면서 자녀에게 의존하기도 합니다. 피는 물보다 진하고 돈은 피보다 진하다는 말이 있듯이 어떤 사람은 자녀도 믿지 못해서 돈에 더욱 집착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정치적 이념이나 집단 활동에 과도하게 몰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노화 불안과 죽음 불안을 완화하기 위해 어떤 대응 방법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노년의 삶은 현저하게 달라질 것입니다. 건강과 자녀와의 관계, 돈과 정치적 신념의 성벽을 아무리 높이 이중 삼중으로 쌓더라도 노화와 죽음의 침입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성벽 사이를 침투하는 노화와의 전쟁에서 패배하면 노화 불안은 노화우울로 진행될 것입니다. 노화우울은 좌절감 속에서 삶의 의욕을 잃은 채 자신의 인생 전체를 무가치한 것으로 여기며 허무감과 절망감을 경험하는 심리 상태를 뜻합니다. 가진 것이 많아서 지켜야 할 것도 많은 사람일수록 노년기에 더 강한 불안과 우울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년기는 인생을 깊이 음미하면서 원숙한 삶으로 익어가는 소중한 시기로 잘 늙기 위해서는 심리적 숙성 과정이 필요합니다. 세월의 흐름과 함께 나타나는 몸과 마음의 노화 현상을 지켜보면서 저항하기보다 수용하는 것입니다. 심리적으로 잘 숙성된 사람은 인생의 변화에 대한 받아들임과 너그러움이 깊어집니다. 원숙한 노년의 삶을 위해서는 자신과 세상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노년기는 채우기보다는 버리고 갈 일만 남아서 삶이 더욱 가볍고 자유로워지는 즐거움을 만끽하는 시기인지 모릅니다. 노년기에 찾아오는 집착과 유혹, 그리고 고통과 공포를 담담하게 바라볼 수 있으려면 마음 수행을 통해 관조의 힘을 길러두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해탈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늙는다는 것은 서름이 아닙니다. 하고 싶은 노래를 메아리로 남길 수 있는 것입니다. 어제 못 가본 길, 오늘은 걸어가 볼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고 싶은 일만 할 수 있다는 건 무한한 특혜입니다. 하고 싶은 일만 하기에도 생이 짧다는 것을 느낍니다. 몸과 마음이 힘들 때, 인생의 괴로움이 찾아올 때마다 오늘 말씀드린 이야기들을 떠올려 보세요. 지혜롭게 나이 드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이상으로 인생 철학이었습니다. 철학이 있는 당신의 삶을 응원합니다.